뭐야, 제한스러운 그런 다정다감함을 내가 지금 느낀다고 선생님께서 생각하잖아 지금.
1년 돼가는 커플입니다. <laughs>
페이스북 무료 체험.
공짜. <laughs> 공짜 좋아해.
아, 그런 얘기 하지 마.
<laughs> 알았어. 오빠 일단 너무 요즘 많이 싸우고요. 점점 불만이 많아졌어. 아주.
아니 근데 이게 나중에 그거를 좀 이용하더라고요.
고마움을 몰라. 아니 그게 아니. <laughs> 이용하는
그러니까 아니, 서로가 서로를 어느 정도 원하고 있고 어느 정도를 바라고 있고 이 실험을 통해서 좀 알아보고 싶어요.
상담. 실험이 아니라 상담 오빠.
아니 그 전화 하나 이런 거 찍지 마.
컨설팅.
그 원인은 좀 니한테 많아.
아니야. 그 원인 내가 아닌 걸 찾아낼 거야 내가.
이게 웃긴 게 하는데 본인은 제안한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받아들일 때는 지시적으로 받아들인다니까?
현명한 여자야, 난. 근데 오빠는 현명하지 않아. 아니야.
선생님께서 얘기하시잖아 지금.
왜 화를 내? 이거 봐.
아니 이거 화를 낸 게 아니라
감정적이야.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보일 수 있어.
근데 사실 이 말을 정말로 많이 들어봤어.
되게 감정적이야.
정말 많이 들어봤어요.
이게 보이는 순간 정이 떨어진다니까, 원래 연인 사이에서.
뭐.
감정적이기 때문에 더 감정이.
네, 네, 잠깐 이거 한번 보면서 얘기할게요.
항상 이상과 현실에 그렇게 고민하고 힘들어했는데 나는 그냥 현실만 바라보는 멍청이라고 생각했는데 참 미안하고 그랬구나. <laughs>
화만 내는 건 줄 알았더니 너무 감정적이어서 그랬던 거구나.
그랬구나.
그랬구나. 상처 많이 받아서 그랬던 거였구나.
근데 왜 다 내 얘기밖에 없어?
그럼 내 얘기해.
본인 얘기가 없잖아.
아, 나 반성하라고?
자기가 자기 스스로 반성해야지.
이거 하면서 뭔가 오빠의 마음속에 있는 그 나한테 표현하지 못했던 마음들이 좀 저기 나타난 것 같아서 좀 좋았던 것 같고요.
제가 이렇게 다 들고 있잖아요.
<laughs> 점집보다
점집보단 버크만! <laughs> 민망해, 민망해.